아무리 국민의힘을 지지했고 보수적 성향이 있더라도 이제는 이번만큼은 혼내야 합니다. 이번만큼은 무너진 대한민국을 다시 재건하기 위해서, 다시 복원하기 위해서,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번만큼은 보수적인 성향의 지지자분들께서도 한 번만 혼내주십시오. 한 번만 이재명 후보를 믿고 뽑아주십시오. 진짜 대한민국이 뭔지, 유능하고 검증된 준비된 대통령 후보가 누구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우리가 꿈을 꾸면 현실로 만들었고 우리가 희망을 가지면 실천했던 사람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바라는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후보입니다. 민주당 대통령 후보라서가 아니라 많은 야당의 지지자들과 많은 국민들이, 또 경기도민들이, 성남 시민들이 인정한 후보 이재명 후보 실력 있습니다. 한 번만 믿고 6월 3일, 5월 29일, 30일 사전투표에서 꼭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선출해 주십시오. 꼭 뽑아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단 한 명의 대통령 후보입니다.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입니다. 감사합니다.